계속해서 나오잖아. 지금 세조가 잘하는 선수가 있는데 또 세조 나와.
태관이가 스물.
제가 스물셋.
그래, 열심히 해서 너도 좀 대회 좀 나가야지. 집에, 집에 돈이 많아서 그래.
선생님, <laughs> 왜 이렇게 화가, 화가 나셨죠?
<laughs> 오늘 김태환 선수 잘 데려왔네. 요새는 또 빨리 뛸 수 있는데 한 번 그렇게 뛰잖아? 이십일 점 못 뛰겠어. <laughs> 네, 오랜만에 리뷰자들을 찍으러 우리가 왔습니다.
네.
네, 아, 저번에 인도네시아 선수들 리뷰하고 또 최솔규 Seo Seungjae 선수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정말 많이 view수를 올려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오랜만에 또 김동욱 선수도 와서 오늘 리뷰를 할 텐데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김동욱 선수?
저는 기다리고 있었죠. 기다리고 있었죠. 리뷰자들 찍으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거 되게 리뷰자들 나오고 싶어하는 선수들 되게 많아요. 얼마나 입맛 털고 가려고 <laughs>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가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우리 그거 한번 해야죠. 하나, 둘, 셋, 리뷰자들!
리뷰자들!
아이고, 뭐야. 네, 아, 오늘 리뷰를 해볼 경기는 인도네시아의 누구였죠?
그 이번에 우승을 한 크리 선수랑 마울라나 선수 그리고 아산 세티아완 선수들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England Open Final을 저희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By semi-final stage, as we were down to
이 누나 오랜만에 목소리 듣는다.
진짜로.
저도 이 영상을 계속 봤었는데 이제 피크리 마울라나 선수들은 잘하는 선수들을 거의 다 이겼어요. 일 회전부터. 왜냐면 이 선수들은 시드 플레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시드 플레이어를 이기면서 올라왔을 거 아니에요.
음, 네.
팔 강전에서도 호키, 코바야시 세계선수권까지 우승했던 선수들 팔 강에서 이기고 올라오고 준결승에서 또 세계 랭킹 일 위 기데온, 수카물조를 이 대 일로 이기고 올라온 정말 인도네시아 중에 신의 복식조.
네. 사물죠. 음, 완전 이제
네. 그 뭐 아산 세티아 선수들은 뭐 워낙에 이번 시드를 받았고, 와, 서른아홉 살인데도 아직 세계 랭킹 이 위야.
음, 그쵸, 유명하신.
어.
<clears throat> 그쵸. 이 선수들은 진짜 배드민턴을 너무 잘해. 배드민턴을 너무 잘해.
걷는 게 정말 여유롭네요.
저도 이 선수들은 처음 봐요. 워낙에 지금 인도네시아 어린 선수들이 되게 잘하고 있어요. 한 세 주 정도가 더 있어요. 세계 랭킹 일 위 기데온 수카물조, 그 다음 이 위인 그 뭐야 아산 세티아완 선수들, 한 조는 또 이제 파자르랑 아드리안토인가?
음.
하여튼 그 조, 이렇게 세 조가 있었는데 또 세 조가 또 나옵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인도네시아에서. 와, 정말 제가 그랬잖아요. 그때 리뷰할 때도 똑같은 말 했잖아.
근데 인도네시아는
인도네시아는 복식을 잘하는 이유가 있다. 왜냐면 딱 다 스타일이 비슷해. 가르치는 사람이 똑같은 거야. 전국적으로.
<laughs> 그 나라의 전국적으로 이제.
어, 배드민 어, 인도네시아 전국적으로 왕이 야 이렇게만 시켜라.
교재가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그 정도면은?
그럼 전국에 다 그렇게 시키는 느낌. 왜냐면 우리나라는 좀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 전라도 출신은 이렇게만 하고, 뭐 부산 출신은 아 부산 출신 아 이거 이거 안 돼.
아, 이거 지역
<laughs>
아, 이거 지역,
감정이
진짜 이건, 이거는,
아니,
안 돼. 지역 감정
네.
지역 감정은 아니야.
안 돼.
네, 이건 조금 이제.
어, 부산 애들 가르치는 게 진짜 어려워.
아, 진짜 인도네시아 선수들 같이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아, 스물둘, 스물셋.
모든 코치들이 어떻게 시켜야 된다. 이게 있어야 돼요. 인도네시아 선수들 계속 나오잖아요. 한 놈은 스매시 세고, 한 사람 네트 플레이를 잘해. 또 일정에 수비나 이런 것들도 일정해. 저도 인도네시아 가서 훈련을 해봤잖아요. 해봤는데 진짜 디테일하게 잘 알려줘요. 그럼 선수들은 그거를 알고 이제 운동을 하니까 계속해서 나오잖아. 지금 세조가 잘하는 선수가 있는데 또 세조 나와. 내가 볼 때 이 선수들 잘 못 이겨. 지금 나이 봐봐요. 지금 서른일곱, 세타 선수.
서른, 스물둘, 스물셋.
근데 지금 이 선수 스물둘, 스물셋이야. 그럼 뛰던 것보다 높은 사람이랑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거지.
태관이가 스물
제가 스물셋.
그래, 열심히 해서 너도 좀 대회 좀 나가야지.
네.
집에, 집에 돈이 많아서 그래요. <laughs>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야, 진짜 이 선수들은 복식은 그나마 이렇게 오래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자기 몸에만 오는 볼들 잘 치기만 하면 어느 정도는 하니까. 또 배드민턴 쉽게 쉽게 하잖아요.
그쵸.
The former champions.
와, <laughs> 너무.
난 개인적으로 인도네시아 선수들끼리 경기 리뷰하는 걸 조금 안 좋아해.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음.
봐봐. 띠딩띵 끝나버려 그냥.
바로 계속 그냥
좀 멋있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지네 할 것만 하는 거야.
아.
인도네시아는 다 대체적으로 그렇거든. 기데온 선수도 리뷰해보면 지네가 그냥 세게 쳐가지고 들어가면 이기는 거고 아쉬워하지도 않아. 어? 이러고 그냥 넘어가니까 애들이 진짜
이게 재미없다는 게 좋다는 얘기인데
그치, 잘한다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자막을
아, 인도네시아는 봐봐. 아, 드라이브 진짜 잘 치잖아. 어린 선수들도 지키고 있다 딱 때려주고.
저런 건 좀 부럽다. 리즈는 이기듯 안 절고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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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거. 이하가 너무 크게 들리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니 같은 인도네시아 선수끼리 경기인데 왜 아산 선수를 응원하는 거야? <laughs> 아직 이 선수들이 아직 유명하진 않으니까 팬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이 노장들의 우승을 또 바라는 사람들.
음. <clears throat> 근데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 아산 세티안 선수가 나는 일 등 할 줄 알았어요. 음, 음.
저, 저도.
나도 괜히 또 먹겠네 했는데 경기 결과는 또 어린 선수들이 이기긴 했는데 그냥 영상 보니까 진짜 우승할 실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오.
음. 그러니까 우리 어린 선수들이 인도네시아 선수들 경기를 진짜 많이 봐야 돼요. 항상 뭐라 그랬어? 임팩트 줄 때 확실하게 주잖아.
손목이 좀 다른가?
손목이 다른 게 아니라니까. 얘네는 이렇게 배운 거야, 어렸을 때부터. 태관이도 요넥스 팀 와서 하는 거예요. 안 그래요, 김태환 선수?
맞습니다.
어?
진짜로.
응.
좋은 코치님께서 가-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왜 이렇게 화가 화가 나셨죠?
아니, 또, 또 김태환 때문에 또 좀 오늘 김태환 선수 잘 데려왔네.
이렇게 못하기 때문에.
<laughs> 왜냐면 제가 이제 김태환 선수를 많이 알려주고 있잖아요. 제가 코치는 아니더라 옆에서 계속 같이 복식하면서 알려주는데 진짜 딱 인도네시아 선수들 같이 해야 되는 게 배드민턴의 교과서, 임팩트 맞는 순간에만 하고 이래야 되는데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이런 걸 보고 자기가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인도네시아 선수는 임팩트가 좋잖아. 딱 잡아가지고 마지막에 딱 임팩트 주고 잡았다가 봐봐요. 안 되면 반 스매시 또 잡아주고 앞에 네트 플레이 딱 라켓 들어주고.
And we we can see that they are extremely strong in the mental.
어, 쟤는 너무 여유롭게 네트 플레이를
They're disciplined.
그러니까 이렇게,
하네요.
They, they have so many good players.
왜냐면 다음 자세가 빠르잖아. 봐봐.
But one also have to accept that
해놓고 또 준비가 빠르단 말이야.
아,
확실히 때려놓고 보이는 걸 빼는.
그러니까 급하게 안 하잖아. 봐봐. 자기가 딱 기다리고 있는 거야.
와.
자기한테 편한 포인트를. 봐봐. 응? 이 선수들 봐봐요. 지금 빨리 치는 선수부터 봐봐요. 계속 임팩트 주잖아. 계속 코스 공략 계속 하고. 어, 이제 옛날에 헨드라 세티아완 선수가 지금은 비록 이제 점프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배드민턴을 더 요새는 좀 뭔가 더 생각하고 하는 느낌? 옛날에는 점프 뛰는데 봐봐. 이제 발 바꿔 때리잖아.
<clears throat> 음.
음. 아산은 아직 젊어. 아까 몇 살 나왔지, 아산은?
서른네 살이요.
서른네 살?
네.
뭐 나랑 똑같네, 그러면.
어, 그런 거, 그런 거 같아요.
음. 음. 나도 아직까지는 점프 뛰잖아요.
젊으니까 날라다녀.
그치. 원래는 저게 딱 하고 준비가 됐어야 되는데 다리가 자기 같지 않은 거야. <laughs> 옛날 같지 않은 거야.
아니, 다리를 꼰 상태로 준비하는데요.
봐봐. 하고 이게 딱 이 발이 오른발이 딱 나오면서 딱 자세히 나왔었어야 되는데 이러고 가만히 있잖아.
음.
나이 먹는 거지.
예전 같지 않은 무릎.
어, 예전 같지 않은 몸 거지.
이거 느끼시나 본데.
어, 나도 느끼지. <laughs> 여기서 뛰고 이렇게 푸싱을 딱 때리고 이쪽도 날라서 하나 더 때렸는데 그 다음 못 때려 이제. 하나 때리고 어? 늦었네 하고 헤어핀 나요. 옛날에는 뭐 잡혔으면 앞에서 잡혔으면 다 끝냈지 내가.
요즘에도 뭐 존에만 들어오면 이제 절대 안 빠져나가는.
요새는 또 빨리 뛸 수 있는데 한 번 그렇게 뛰잖아? 이십일 점 못 뛰겠어. <laughs> 그래서 일부러 조절하는 거야.
아, 일부러 이제 맞춰서 득득득 하는.
어, 진짜로.
이십일 점 끝까지 뛸 수 있도록 이제 맞춰서 뛰신 거.
어, 많이 안, 어, 빨리 안 뛰는 거지. 옛날 생각하면서 뛰면 안 되겠더라고.
<laughs>
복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네트 플레이잖아요.
네.
그죠? 이게, 이게 그냥 쉬운 점수거든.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이런 점수가 많아. 봐봐.
특히 그 처음에 하나 하고 그 다음 거 잡는 거.
그치? 내가 항상 우리 요넥스 팀 선수들한테도 항상 말하는 게 뭐야?
그건
일, 이, 삼 구에서 그 랠리는 결정이 난다.
음, 맞습니다.
인도네시아 선수들 보면 그렇잖아요. 딱 이 일, 이, 삼 구에서 결정이 나는 거야. 이 이번 랠리에서는. 봐봐. 앞에 내, 장악한 놈이 이기는 거야. 그죠? 아까 처음부터 잘 쳐놓으니까.
와.
아산이랑 헨드라 선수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은 경험이 있겠습니까? 그치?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쪽으로 주면 이쪽으로 오겠다라는 게 있지.
그냥 움직임에 망설임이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내가 치면 무조건 이쪽을 달려가고 뒷사람이 커버해줄 걸 아는가 봐요.
그쵸? 지금 피크리 선수랑 마울라나 선수는 스피드로 많이 해야 돼요. 스피드. 봐봐, 이렇게 이게 다 뛰잖아요. 젊으니까 저거 뛰는 거거든.
그쵸.
아산 세티아완 선수는 저기에서 푸시 못 때렸을 거야. 봐봐. 저기 점프해서 때려버리잖아.
아,
음. 패기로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저 선수.
둘 다 스매시가 엄청 센 것 같은데요, 저쪽은. 와.
저 라켓 끊어지는 존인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라켓이 거의 뽑히는 듯한 소리가 나는데. 너무 스윙 스피드가 좋아야 된다고.
봐봐. 딱 잡아가지고 딱 임팩트를 싹 주니까 끝나잖아요.
아, 네.
김태환 선수. 저걸 보고, 보고 배우란 말이에요. 네 친구들 아니야, 저기 있는 거.
네. 잘하네.
어, 받았다.
와.
오늘 베스트 랠리다. 이겨야지 베스트 랠리 되는데, 와, 네트 붙이는 거 봐.
와.
아, 졌다.
아.
와, 진짜 어려운 거 잘 살려냈는데 아쉽네.
와, 진짜 잘하네.
<clears throat>
좋아하실 만한 애들인데요.
음.
<laughs>
오히려 인도네시아 애들 요새 잘하려고 하는 게 커.
와.
야, 원래 저런 거 슬라이딩 해요? <laughs> 저 친구들.
안 해, 안 해.
그쵸?
특히 헨드라 세티아완 선수 있잖아.
네.
슬라이딩 하는 거 거의 못 본 것 같아.
저 정도 오면 그냥 그 라켓 던지지 않아요?
이 정도는 절대 안 해.
이거는.
어.
<laughs>
우리나라에도 매너 안 하는 선수도 있어. 저기 김기정 선수나 이런.
아.
우리는 막 어떻게든 건져내려고 엄청난 슬라이딩을 하잖아. 점프 뛰어가지고. 걔네는 안 해요. 안 가, 그냥. 어, 어, 어 떨어지네? 아니, 별로 안 가버려. 한 발 벗어나면 안 뛰어요.
어.
김사랑, 뭐, 신백철, 고성현, 뭐, 나 연성현인데, 김기정만 안 해요.
무릎 까질 일이 없겠네요.
네, 기정이는 뭐, 무릎이 뭐, 깨끗할걸요, 걔는. 그게 이제 헨드라, 헨드라 선수도 약간 그런 느낌.
아.
슬라이딩을 안 해.
어.
기데온 선수나 뭐, 수카물도 봐봐. 엄청 슬라이딩 엄청 나잖아.
네,
어려운 거 걷어내려고.
방금 랠리가 이제 제일 싫어하시는 랠리 아니에요?
음, 왜?
진짜. 십육 대 십육인데 또 이런 거 하면 이제 너가 이 일 점으로 인해서 일 세트 지는 거다 뭐 이러시잖아요.
<laughs> 그래, 진다니까. 봐봐요. 이게 공격에서 미스하면 지는 거야.
<laughs> 저런 거 미스하면은 흐름이 맨날 넘어가신다고 하죠.
솔직히 이 정도 레벨 되면 그걸 걸리고 잊어버리고 다른 랠리에 집중을 하는데 어린 선수들은 그거에 집중 못 하잖아요.
음.
네? 하나 미스하면 멘탈이 따따따따 흔들려가지고 막 두세 점 주는 거는 일도 아닌데.
아, 이게 탄력도 좋고 스매싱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각도 좋고.
짜. 와.
진짜 임팩트가 너무 좋다. 말랐는데도 스매시가 세잖아.
다 그렇게 때리네요. 그.
음. 얘기하는 게 오늘 다 나오네. 봐봐. 아무리 늦어도 봐봐. 늦었잖아. 늦어도 안 뜨게 때리려고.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실수를 하는 거야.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짜 어려운 백핸드 상황에서도 네트에서 깔아주면 상대는 실수하게 돼 있거든.
음.
이게 배드민턴이 뭐야? 네트를 넘겨야 되는 스포츠잖아.
네.
그럼 낮게 깔면 넘어올 수밖에 없잖아. 그걸 이용해야지.
<laughs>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스탠스가 많이, 스탠스가 많이 다르네.
어, 약간 코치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애기
<laughs> 아.
봐봐요. 이번에는 근데 제가 이 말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끝내려고 때렸어.
했는데 챌린지.
그치?
음, 힘이 바짝 들어간.
바짝 들어가. 제가 볼 때 이것 때문에 이 경기를 그르친 거야. 진 거야.
그렇죠.
아, 그렇네요.
여기에서 이십 대 십팔이 됐었으면은 이제 첫 번째 경기를 어, 아산 세티아완 선수 가져갔었으면 또 이 세트는 어떻게 될지 몰랐거든.
그 이만큼이 나오시네.
네, 이만큼 아웃인데.
한번, 한번 마음 돌리려고 일부러 챌린지 쓴 거겠죠.
그치.
네.
어, 잡아서 딱.
어, 그치. 봐봐.
급했으면 저거 딱 라켓 터지면서 바로 걸리는 각이었거든요.
그치. 김태환 선수 같은 경우는 무조건 놓는 거 아니었으면 걸렸어요. 네.
<laughs> 무조건인가요?
무조건. 어, 무조건.
저거 잡아서 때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 너는 못 때려, 이런 거.
네.
태관이 칭찬도 좀 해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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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태관이 요즘 잘하고 있잖아요. <laughs>
뭐, 솔직히 운으로 우승했다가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생각에는.
아까 또 처음 시작할 때 스코어 보니까 다 쓰리 세트 막 듀스 가고 막 그런 거 보니까.
맞아.
이변이 일어나면 항상 이 등까지더라고. 내가 많은 대회들을 나가봤지만 이변이 일어나면 딱 이 등까지. 왜냐면 일 등까지는 안 돼. 근데 마지막에는 일 등한 먹어본 놈들이 잘 먹는 거야. 나는 누구, 나,
네, 아, 너무 명언 같아서.
어, 뭔가, 음.
뭔가 베테랑이 하는
<laughs>
어.
말이다.
그래서 나는 이 등 할 줄 알았거든. 이변의 주인공이지만 핸드라 선수들이 그냥 이렇게 밟아주지 않을까. 노련미로.
아직 안 돼, 돌아가? <laughs> 약간
어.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느낌.
약간 결승 가면
어.
<laughs> 어.
또 우승하는 거 아니야 하는 그런
그치. 그런 느낌.
아, 와.
들뜬 그런 것도 있으니까 더욱더 이변은 준우승이라는 걸 방금 딱 갑자기 꽂혀가지고.
그치. 근데 내가 볼 때 이번 대회는 이 선수들 우승했잖아요. 이제 이 선수들 내가 볼 때 잘할 것 같아. 딱 플레이 스타일이 피클 선수가 딱 네트 플레이 해주고, 네, 마울라나가 뒷사각 딱 해주고, 딱 잘 갖춰져 있네요.
빵!
봐봐요. 앞, 아.
와.
아, 맞네. 확실하네.
이 날은 제가 봤을 때 약간 힌드라 선수가 부담감을 갖지 않았나, 세티안 선수가.
음.
실수가 많네요, 생각보다.
And they can do it really well.
와.
But I don't think this is going to do the trick for them.
와.
와, 나이스 랠리다.
Good rally.
와.
아, 거의, 거의 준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준비를 하고 있는 건가?
어, 인도네시아 선수는 이렇게 치는 걸 너무 잘해, 길게 치는 거야.
근데 손목이 너무 좋아요. 저렇게 서 있으면은 준비를 더 열심히 하면 더 잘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준비를 더 잘하면? 아니, 준비 빨리 하잖아.
음.
어, 하고 딱 라켓 들잖아.
와!
Look at that.
저 라켓 안 둔 거, 저 타이밍 맞춰서 그냥 싹 이렇게, 어, 이게, 이게 여기를 그냥 여기 오겠구나 하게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생각만 하고 있는 거지. 싹 하나.
이 뇌에서 이 여기까지 전달되는 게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아, 찌릿! 바로.
<laughs> 저는 뇌에서 이 사람 봐도 어, 온다! 그대로 주거든요.
저게 확실히 그 연륜? 아니면 그런?
근데 인도네시아 다 그래요. 다 엄청 빨라요. 서비스 리시브하고 하나 잡는다든지 아니면 서비스 넣고 하나 잡는 게. 아,
무리하지도 않고 흔들리네요, 인도네시아.
노장들이 정말 차분함을 유지하면서 잘하네요.
도장대 흔들리네.
이 어린 선수들이.
아산 선수가 어디 아픈가 보다. 종아리 계속 어디 만지고 있네.
음. 근데 형도 종아리 많이 올라오시지 않아요?
음, 나 종아리 많이 올라왔는데 요새는 안 올라와요. 트레이너 쌤이 자주 만져주니까 마사지를 확실히 해주니까 잘 안 다치더라고요. 그리고 다치면 내 손해지. 나는 러닝 같은 걸 많이 줄였어요. 예전에 러닝을 진짜 많이 뛰었거든요. 러닝을 많이 줄이고 배드민턴을 많이 하려고 해, 차라리.
와.
우와!
오.
설마! 와.
아, 간절하네.
아, 이거 오른쪽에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왼쪽에가 진짜 탄력이 좋아.
간절하네. 오, 저거.
이런 거.
아, 보니까 저기 인도네시아 어디 지방에 사나 보다.
네? <laughs> 갑자기 또.
간절한 거 보니까.
저희 자꾸 지역이 나오는데, 오늘. <laughs> 오늘 왜 자꾸.
아, 이게 사는 게 어딘가에 이런 게 중요할 수 있어요. 왜냐면 화순에서 자라가지고 내가 어?
그치, 뭐.
어려워가지고 내가 하나라도 어떻게 받겠다 했는데, 봐봐, 부산 사람들은 이거 부자도 있을 거 다 있지.
아니.
맨날 높은 건물만 봐. 우리는 뭐 가장 높아봤자 이십 층 아파트뿐인데, 와, 저기라도 어떻게 살아야겠다 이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이제 브라질에서 축구 축구가 나온 거지.
선수들이 많아. 그러니까 브라질에서 어디 외지에서 이걸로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 이런 게 있잖아.
이걸로 우리 집안을 일으킨다 이러면서.
어, 그런 느낌이지.
근데 태관이네 집은 이미 일어나 있어.
에이, 야, 감독님까지 이러면.
부드러운 목소리.
Look at that, the follow-up again.
와.
야,
와.
어, 어,
투세트 많이 벌어지네. 근데 아산 선수가 지금 몸이 안 좋나 보네. 지금 약간 발 디디는 거 보니까.
그러네.
놓질 않네요, 근데. 옷을 눈앞에 있으면 더 막 신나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김태관 팀 아니에요, 이거?
저, 맞아요. 제가 그렇거든요. 잘하는 거 한 번 하고 나면 좀 긴장돼요, 더. 그래서. 그 다음 미스할까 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인 선수들이 베테랑 선수들을 이길 수 있는 그 갖춰져야 되는 조건들.
빨리 포기시켜야 된다니까요.
아, 상대편에 빨리 포기시켜야 돼.
네, 나이 있는 선수들은 왜냐면 기회다 싶으면 뛰거든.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을 때 최대한 점수를 많이 따야지. 어, 한 오 점 차이 내면은 아, 조금 좀 느슨해지거든, 집중력이. 근데 계속 일, 이 점 차 나면 어, 이거 좀 해보면 하겠는데? <clears throat> 하면서 계속 뛰는 거야.
And they've done it.
야, 이 선수들이 우승을 하네요. 전영 오픈. 야, 얘네는 근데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대체적으로 되게 차분해.
그거 나라, 나라적인 특성인 걸 수도 있나?
어, 제일 안 차분한 게 어. 나 같았으면 우승했으면 저기 다 뛰어다녔지.
<laughs> 티 벗어서.
예전에, 예전에 그 영상 있어요. 하태용 감독님이 여기에서 우리나라끼리 경기하고 우승을 했어요. 여기 다 뛰어다녔어요, 여기. <laughs> 전영 오픈 딱 이 체육관이야.
Done it again as far as Hou Tae-kwon is concerned. Of course, he won this title back in ninety-seven playing with Kang Kyung-jin.
어땠어요, 오늘? 김태환 선수 경기 봤는데?
제 경기를 리뷰한 것 같네요. <laughs> 제 거 아닌데. 약간 저 혼나다가 끝난 것 같아서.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
맞아, 오늘 경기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셔야죠.
어. 어, 노장 선수들은 뭐지? 노련미? 이런 게 되게 진짜 좋았던 것 같고, 어린 선수들은 정말 그 흥분되고 그 좋은 기회인 상황에서도 정말 진짜 차분하고 실력이 또 되게 좋고 그런 게 진짜 우승할 만한 선수들이었다고 생각한 거고요. 좀 재밌는 경기 잘 봤던 것 같습니다.
네, 김동욱 선수는 어떻게 봤어요?
저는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 노련한 선수들을 이기려면 빨리 뛰어야 되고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걸 확실히 느꼈던 것 같아요. 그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항상 계속 몰아붙이면서 몰아붙이되 그 침착함을 잃지 않는 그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인도네시아 선수들 와 되게 잘 갖춰진 그냥 남자 복식조가 하나가 좀 또 탄생이 되지 않았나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진짜 되게 잘 갖춰져 있어요. 한 명 네트 플레이 잘하고 한 명은 뒤에서 후위 공격도 좋고 둘 다 키도 크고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근성도 있는 것 같아서 재밌는 경기를 였던 것 같고, 워낙에 뭐 세티안 아산 선수들은 솔직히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워낙 배드민턴 교수님들인데 좀 아쉽긴 할 거예요. 우승할 수 있는데.
음.
하지만 뭐 오늘 경기도 좀 잘하겠는데 약간 컨디션이 좀 안 좋았던 게 그런 점들이 아쉬움이 남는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네, 아, 오늘 경기는 정말 인도네시아 선수의 레전드 선수와 또 신예 복식조가 붙는 인도네시아 선수들끼리 맞붙은 전영오픈 결승전을 봤는데, 아, 되게 우리나라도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한번 해보고 좀 한 번쯤은 우리나라끼리 또 전영오픈 결승전 한번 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네, 오늘 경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하나, 둘, 셋. 리뷰
리뷰
리뷰 자드.
자들.
다들.
어. 아.
너무 귀여운 척을 해.
그냥 그냥 뭐 지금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laughs> 안녕하세요. 그레이시아 폴리 선수가 다음 달에 이제 은퇴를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한국에 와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서 이 리뷰자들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Halo, halo semua. <laughs> Saya Greysia Polii, saya datang dari Indonesia dan saat ini um, saya diundang oleh Wonderplay YouTube Korea. Jadi bersama teman saya, Chang Yena. Jadi semoga kalian enjoy dengan sesi kita kali ini. 반갑습니다.
I forgot already.
<laughs> Friends 아니야.
적이야 우리는. 아, 히로타 맞아 맞아 맞아.
뭐예요?
그래서 언니네 이길 줄 알았지.
Fine. But you know, <laughs> yeah. Which is <laughs>